오늘 소개할 선수는 중국의 윤롱핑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냐 대한민국의 이승철 선수가 프로카드를 획득했던 시합에서 classic physique 종목으로 프로카드를 획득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당초 이천이십일 년 유인성 선수가 우승한 몬스터짐 프로에 출전 예정이었지만 시합을 앞두고 출전을 포기했던 선수입니다. 현재는 classic physique가 아닌 이일이 보디빌딩으로 프로 데뷔전을 준비 중에 있고 현 시점으로부터 사십 일 뒤쯤인 사월 초 타일랜드 프로쇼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릅니다. 시합 사십 일 전의 윤롱핑의 모습입니다. 흡사 구십 년대 거대한 사이즈의 보디빌더들 사이에서 성적을 내오던 리프리스트를 연상케 합니다. 백칠십 센티미터가 되지 않는 단신의 키이기에 이일이 보디빌딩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조건입니다. 비슷한 신장에 이일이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사 위를 기록한 앙헬 카데론 선수와의 비교 영상입니다. 상체 볼륨에서는 모자랄지 몰라도 하체에서는 압도적인 매스감과 separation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첫 프로 데뷔전이기에 무대에서의 비교 심사를 통해 선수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겠지만 그가 지금까지 업로드한 영상과 사진들로 판단하건대 충분히 주목할 만한 괴물급 신예입니다. 단점을 추측하자면 시합 영상에서 보여지는 그의 conditioning이 top level의 이일이 프로들에 비해서 선명도나 강도가 부족해 보이며 동아시아 선수들의 공통적인 문제점인 긴 코어와 아쉬운 신체 비율과 함께 보여지는 약한 등입니다. 이일이 프로의 탑 오를 제외한 육 위부터 십 위권 선수들은 매년 바뀔 정도로 굳건한 강자가 없으므로 타일랜드 프로에서의 데뷔전 모습이 그가 올림피아 탑 텐 선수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선수인지 판단할 수 있는 좋은 시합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브랜치 첸, 첸 강과 같이 중국 본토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인 선수들의 공통적인 문제점, 미국에 입성할 수 있는 비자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 것이 급선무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초특급 신예 윤롱핑을 소개한 트포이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